자, 오늘 말씀은 어, 제목은 고아의 아버지, 과부의 재판관 이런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자기 선언입니다. 하나님의 자기 선언. 나는 이런 존재다 라고 많은 백성에게 천명하신 내용이에요. 나는 권력자, 힘 있는 사람, 뭐 잘 나가는 사람, 떵떵거리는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아무도 돌봐주지 않고 궁지에 몰려서 지금 당장 어떻게 살아갈까 염려하는, 전전긍긍하는 그런 사람을 돕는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 말씀에서부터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을 하고 나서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에 들어가기 전에 그 앞에 모압 평지라는 데서 백성들에게 이제 거기 들어가면 어떻게 살아야 된다. 내가 출애굽하고 나서 내가 율법을 한번 알려줬는데 사십 년 후인 지금 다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거야 라고 하면서 신명기를 써주셨는데, 신명기 내용은 그런 것이에요. 가서 농사를 짓고 거기서 소출을 얻게 될 텐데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나중에 곡식을 추수할 때 너가 추, 추수했다고 해서 다 가져가면 안 된다. 땅 주인이라고 다 가져가면 안 되고 추수하다가 혹시 실수에 떨어뜨리면 다시 집지, 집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시 집으면 안 되고 실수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 다시 떨어뜨리면 집으면 안 되고 그 이렇게 밭이 이렇게 네모 반듯하지가 않잖아요. 삐뚤빼뚤하니까. 어쨌든 왼, 벽, 벽 쪽에 있는 구석에 있는 데는 추수하지 마라. 일부러. 일부러. 뭐 그 당시에 추수하는 사람들도 막 먹을 게 막 남아돈 건 아니었거든요. 자기도 먹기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뭐냐? 내가 그렇게 다 추수하지 않은 것들, 남은 것들은 거기 고아와 과부들, 궁핍한 자들이 가져갈 수 있도록 배려를 해라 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알다시피 사사시대 때 룻, 룻이 모압에서 다시 어, 그 시어머니 따라와가지고 처음에 무슨 일 했습니까? 이런 일 했어요. 어, 보아스라고 하는 유력한 사람의 밭에서 그 다른 사람이 곡식 가져가고 남은 거 이삭 줍기, 그걸로 이제 먹고 살았던 거예요. 너무 힘들고 아무런 생산 기반도 없고 뭐 자본도 없는 상황에서 그냥 당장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그런 사람들을 배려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관심은 그런 사람에게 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정체성은 먹고 살만한 사람보다 지금 당장 그냥 뭐 미래 걱정이 없고 안정된 삶을 살고 그냥 늙어 죽을 때까지 그냥 편안하게 여생을 사는 사람은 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지만 정작 하나님의 관심은 지금 당장 어, 뭐 집에서 쫓겨날 위기에 있거나 당장 자식들 공부도 못 시킬 만한 경제적 위기에 봉착되어 있거나 하나님의 관심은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또 잘 아는 얘기가 있어요. 엘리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이 열왕기상 십팔 장에서 그 바알의 제사장과 대결을 하는데 그 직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부르시고 엘리야를 이렇게 너 사르밧이라는 곳에 가서 어느 이제 과부가 살고 있는데 그 집에 가라. 그래서 가봤습니다. 갔더니 마침 그 사르밧 땅의 과부는 어떤 상황이었냐면 뭐 과부니까 요즘은 과부란 말 쓰진 않지만 뭐 굉장히 굉장히 어려웠죠. 지금은 사실은 뭐 남편 없이 혼자 사시면 더 행복하다고 해요. 근데 과거에는 그런 게 아니죠. 과거에는 뭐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경제력과 가정의 이 기둥이 될 만한 남자가 없이 그냥 산다는 것은 너무너무 너무너무 힘든 삶을 살았으니까 그 사람이 지금 어떤 상황이 있었냐면 마지막 남은 밀가루 같은 가루가 조금 남았고 기름이 조금 남았어요. 도무지 어떻게 어떻게 하루하루 굶고 살다가 어떻게 얻은 그거 가지고 오늘 이거 갖다가 빵 같은 거 떡 하나 부쳐 먹고 아들이랑 같이 먹고 둘이 오늘 같이 죽자 이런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말로 하는 것이면 얼마나 절박한 상황이겠어요. 하루에 약간 힘든 일이 있어서 아예 그냥 죽고 죽고 이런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래돼 왔던 거예요. 오래돼. 나아질 기미가 없어. 희망, 희망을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버텨왔는데 해온 결과 더 이상 우리는 더 바닥에 떨어질 일이 없다. 앞으로 더 좋아질 일이 없다 생각하니까 이거 마저 먹고 죽자라고 하는 그런 절박한 상황에 있는 사르밧 땅의 과부. 근데 알다시피 이 엘리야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이 철떡 섭는 말, 말을 하잖아요. 그거 놔달라고, 어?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네. 뭐 어찌어찌해서 뭐 그 사르밧 땅의 과부가 섬기는 그것을 먹고 나니까 그 집에 기름도 떨어지지 않고 가루도 떨어지지 않아서 그 긴 흉년이 지날 때까지 다 먹고 살 수 있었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은 어떤 의미일까요? 지금 당장 궁지에 몰린 사람 같아 마지막, 마지막 남은 거 뺏어 먹으라는 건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께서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을 그 사르밧 땅의 과부에게 보낸 이유는 하나님의 관심은 그 사르밧 땅의 과부에 있는 거예요. 지금 너무나 절박한 상황에서 그냥 혼자 죽는 것도 아니고 아들이랑 같이 죽는 게 얼마나 이 피눈물 나는 일이에요. 하나님은 지켜보고 계시다가 그 과부 살리려고 엘리야를 보낸 거죠.
하나님의 관심은 거기 있습니다. 고아에게 있고 어, 과부에게 있어요. 이 말 참 좋은 말은 아니지만 우린 지금은 그런 분이 또 많이 없잖아요. 그죠? 근데 뭐 불과 몇십 년 전에만 하더라도 뭐 우리 제가 국민학교 다닐 때만 하더라도 우리 학교에 고아들이 있었어요. 어. 여러분 때 없었습니까? 뭐 전쟁이 끝나고 나서도 한참 되는데도 아직 그런 사람이 있었어. 너무 경제적으로 힘들다 보니까 뭐 이렇게 버리거나 뭐 그런 아이들이 있었어요. 고대 사회에서는 뭐 전쟁도 잦았고 뭐 보건 위생도 없었기 때문에 뭐 사람이 그 목숨을 잃는 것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일이었기 때문에 그 남자가 죽는 일 이런 일이 흔하다는 거죠. 한순간에 아빠가 없어지게 되면 아이들은 고아가 돼서 여기저기 천덕꾸러기가 되고 아내는 남편을 잃고 아무런 경제적 기반도 없고 마음 기댈 데도 없고 이 사람 저 사람 치적대고 함부로 대하고 뭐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누구도 나를 돌보아주지 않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하나님께서 그래 좀 불쌍한 사람을 도와준다라는 말보다는 이 당시에 이 하나님의 자기 정체성을 드러낸 이 천명하는 말씀은 정말 하나님이 그렇단 말이야. 정말 밑바닥 중에 밑바닥, 배우지도 못하고 자기 보호도 못하고 말도 잘 하지 못하고 표현도 못해서 그냥 누군가에게 다 그냥 업신여김 당하고 멸시당하는 그런 사람을 도와주는, 그런 사람을 보호해주는 그 보호자가 하나님이다라는 말씀. 이것은 사실 새로운 말씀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연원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민족의 연원은 이집트라고 하는 나라에서 오랫동안 수백 년 동안 노예 생활하던 민족이에요. 노예 생활하던 민족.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이 뭐 빛난 역사를 갖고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아주 오랫동안 이스라엘 애굽 민족에게 학대당하는 그 부르짖음의 소리가 하나님에게 상달되니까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건지시는 것이 이스라엘 민족의 연원이에요. 매해 유월절마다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가다 문답이라는 걸 합니다. 유월절마다. 아들이 물어와요. 무교병을 먹으면서. 아버지, 우리는 왜 지금 이 무교병을 먹습니까? 물어보면은 아버지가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민족은 원래 수백 년 동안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하는 비참한 삶을 살던 그런 민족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 주셔서 이렇게 우리가 자유롭게 살 수 있게 되었다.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는 시간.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민족이 연원에서도 보면 그런 겁니다. 너무 비, 비, 비참한 민족, 아무도 돌아보지 않은 민족, 그 피 지배하고 있는 민족이 그 당시에 최계, 세계 최강대국인 이집트 민족이잖아요. 뭐 어떻게 벗어나올 수 있는 방법이 없네. 그런 상황에서 미래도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이, 이, 이스라엘 민족을 건져냈던 것처럼 이스라엘 민족 안에서도 최하층인 사람들, 아무도 돌봐주지 않는 그런 사람들의 아버지가 된다. 예수님 시대에도 뭐 불의한 재판관 이야기했잖아요. 한 과부가 여자니까 혼자 와서 뭘 하니까 뭐 억울한 일을 당해도 공정하게 재판관이 얘기를 들어주지 않아요. 그럼 뭐 네가 뭔데, 힘이 없으니까 어? 뭐 뇌물을 바치면 내가 네 말대로 해주겠지만 공정하지 않게 억울한 일을 당해도 아무도 변호해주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내가 너의 재판관이 되어주겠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분입니다. 권력자, 부자, 엘리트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힘 있는 사람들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미워하진 않지만 너희는 그래도 내가 안 도와줘도 먹고 살 수 있잖니. 스스로 보호할 수 있잖니. 하나님의 관심사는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사람들. 이 사르밧 땅의 과부처럼 오늘 남은 거 먹고 이제 인생을 마감해야 되나? 더 이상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깜깜한 그 상황에서 아무런 희망도, 희망의 빛도 보이지 않는 사람들. 젊은이들을 보면 어, 뭐 티비에 보면 뭐 잘 놀러 다니는 것 같지만 한 명 한 명 얘기를 해보면요, 어, 요즘 세대를 무망하다고 합니다. 무망. 절망이 아니라 무망이에요. 절망은 뭔가 희망이 있어서 열심히 노력하고 도전해봤는데 도전해보다가 좌절하면 절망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뭔가 아직도 뭔가 에너지가 남아있는 거예요. 이게 무망하다는 거? 아무런 에너지가 없어요. 아무것도 바라는 게 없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 기성세대가 항상 저도 그렇게 봅니다. 야, 우리 때는 너희 때보다 더 힘들었는데 왜 지금 너희가 행복한 걸 모르고 왜 걷어차버리고 그렇게 바보같이 꿈도 없고 희망도 없고 패기도 없고 그러냐 말하지만, 글쎄요, 누구 잘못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무망한 것이 지금 시대인 거예요. 바라는 게 없어요. 앞으로 잘 되겠거니 하는 생각이 별로 없는 겁니다. 뭐 다른 얘기죠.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은 글쎄요, 저만 해도 그렇, 그런 게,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부모님 세대만 해도 그 지방에서 올라오셔가지고 그래도 힘들지만 그래도 직장생활 하면서 어떻게 어떻게 살아남고 그 서울에서 자기 살 집 마련하고 어, 뭐 좋은 집은 아니었지만 뭐 그렇게 살다 보니까 자식들 공부시키고 하다 보니까 아, 열심히 살면 앞으로는 좀 좋아지겠지, 막연한 그런 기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세대는 그런 게 없다고 합니다. 사회 분위기가 그렇다는 거예요.
무망, 아무것도 바랄 수 없고 자신감도 없고 난 힘도 없어서 나는 지금 아무도 날 돌보지 않고 누군가 어디 가든 나를 다 뭐 특별하게 공부 잘한 것도 아니어서 다 내가 뭐 나를 이렇게 존중해주지 않은 그런 청년들, 모멸감이 일상인 사람들, 하나님은 그들에게 관심이 있다. 그들에게 내가 너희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어, 오월달에 참 교회 행사가 많습니다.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고 뭐 스승의 날도 있고 우리 교회 창립주일도 있고 뭐 많습니다. 사회적으로도 그런 일이 많아요. 저도 아버지에 대한 기억을 잠깐 떠올리면은 그런 일이 있습니다. 제가 한 국민학교 한 일, 이학년 정도 됐었던 아주 어렸던 때인 것 같아요. 한 지금처럼 한 오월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어, 주말에 아버지가 저한테 어, 집에 제가 이렇게 들어누워 있으니까 같이 야, 뒷산에 한번 갔다 오자 어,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가 맨날 이렇게 피곤해 하시다가 한번 놀아주고 싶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따라 나섰는데 낮에는 날이 더우니까 제가 그냥 난닝구, 그때 어렸을 때 그렇잖아. 흰색 난닝구 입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거 입고 쫄래쫄래 따라갔어요. 산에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올 때쯤 되니까 갑자기 막 비가 내리는 거야, 비가. 이제 난닝구만 입고 이제 비가 내리니까 또 일교차가 심하잖아요. 그러니까 오후 늦게 돼서 비가 와서 몸이 좀 추워졌어요. 오돌오돌 떠니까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입고 있었던 웃도리를 벗어서 저한테 입혀줬습니다. 그러니까 큰 옷이죠. 그래서 우리 아버지는 속에 난닝구도 안 입고 있어가지고 맨몸으로 웃통 벗고 이렇게 그렇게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난 좀 아버지 좀 창피했었는데 아빠가 그냥 입으라 그래도 그냥 저한테 계속 입으라고 그래가지고 그 큰 옷을 입고 이제 내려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 큰 어른이 성인이 운통 벗고 다니는 게 한여름도 아니고 그때는 뭐 그런 게 좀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게 좋은 일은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흘끔흘끔 보면서 아버지한테 아유 애가 추우니까 입혔구나 뭐 이렇게 지나가면서 거들겠지만 음, 지금 내가 아버지가 돼보니까 음, 아버지는 그런 거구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당연히 그래야죠. 내가 보호자니까. 그죠? <clears throat> 보호자가 있다는 것은 그땐 잘 몰랐지만 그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풍족하진 않았지만 그나마, 그나마 안정감 있게 생활을 하고 내일 걱정 별로 없고 공부도 하고 이렇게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아버지가 돼서 우리 자녀의 보호자가 되다 보니까 어, 만만치 않아요. 여러분 그 자식들 다 키우셨어요? 키우셨죠? 어, 키웠습니까? 어? 보호자가 되는 게 만만치 않아요. 어? 그런데 내가 그들의 보호자가 되어주고 어, 그들을 돌봐줬을 때 그때 나에게 만족감이 있는 거죠. 힘들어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내가 아버지로서 엄마로서 끝까지 내가 책임졌다는 것이 나에게 자부심이 되는 겁니다. 저는 하나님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믿습니다. 세상에 힘들어하는 사람들, 어려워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녀들이 힘들어하는 상황을 살고 있으면 내가 끝까지 보호해주겠다. 내 이름을 걸고 내가 널 보호해줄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컸어도 여전히 우리에게 보호자가 필요합니다. 나이가 먹으면 저절로 강해질 것 같지만 오히려 더 약해지는 것 같아요. 어? 마음이 더 약해져. 큰일이 있어도 뭐 조그만 일이 있어도 이렇게 마음이 덜컥덜컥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맨날 돈 걱정이고 커가는 아이들 뒷바라지 언제까지 할 것인가. 애가 다 컸어도 얘들을 어떻게든 도와줘야 될 텐데 계속 걱정하는. 우리 권사님들 맨날 자녀들 걱정하고 기도하시잖아요. 우리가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 많은 일을 하기 어렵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고 하셨고 아무도 돌봐줄 수 없는, 우리 얘기를 들어주지 않는 그런 세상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십니다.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할 때는 하나님, 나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말아 주십시오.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할 때 재판관 되어 주십시오. 우리가 든든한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간구하고 의뢰하고 의탁하는 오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찬송하겠습니다.